자, 오늘도 미케비치 나왔습니다. 오늘은 걷기 운동이죠. 걷기 운동을 하는데 그냥 하면 좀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발로 기찻길 같아요. 어, 우리 인생은 뭐죠? 기찻길 위를 달리는 기차와 똑같죠? 에, 탈선하지 않고 우리가 목적지 부산이라든지 대전까지 가면 되는 건데, 물론 탈선하면은 인생이 망가지고, 아, 여기가 어, 삼백구 제가 재는 데 이렇게 돌아서 가고 있어요. 신나는 음악이 들려오는 미케비치. 아, 제가 앉아있는 의자가 다 왔어요. 종착역이죠? 종착역. 아, 한 바퀴.